모셨는데 오늘 마지막 무대를 장식해 주실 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직장의 선배님 네 분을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무대! 요즘 가장 핫한 걸 그룹
Step to me, babe.
식스밤의 무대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식스밤입니다.
네, 저희 타이틀곡 Step to Me 들려드릴게요. 다 같이 박수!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 무대를 장식해준 또 식스밤의 무대였습니다. 식스밤 순서대로 서주시고요. 무슨 기준인지 잘 모르겠지만. 네. 자, 일단은 우리 여기 계신 분께 정식으로 인사해 주세요. 큐!
Right now! 식스밤! 안녕하세요, 식스밤입니다.
네, 식스밤 가장 어린 순서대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분씩. 아, 죄송합니다. 소아씨. 네, 소아씨부터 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식스밤의 리더 소아입니다.
네, 소아씨.
반갑습니다.
네, 소아 다음에 어린 분, 이제. 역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비씨, 소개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식스밤의 한빛입니다.
네, 한비씨.
반갑습니다.
네, 막내죠, 막내.
네, 안녕하세요. 식스밤의 메인 보컬 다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다인씨. 새끼, 새끼.
네, 안녕하세요. 식스밤의 보컬 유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청씨. 아우, 식스밤도 춥지 않아요?
한곡 하고 나니까 지금 열기 때문에 그런지 너무 더워요.
네. 네. 와, 진짜로 아까 무대 뒤에서 바들바들 떨었는데, 사실 그 무대를 하면서 이게 체력 소모가 굉장히 크거든요. 네, 식스밤 하면은 그 연관 검색어가 래쉬가드인데, 이제 래쉬가드 협찬이 끝났습니다.
네.
마지막 남은 래쉬가드를 꺼내 입고 지금 이 무대를 함께 해주고 계신데, 또 어때요? 근데 사실 의상이나 이런 것들 많이 또 선택을 할 때 가장 영향력 있는 멤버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입자, 저렇게 입자. 누가 있나요?
저희 다 같이 좀 상의를 많이 하는 편인데 마지막 결정은 항상 이제 언니가 하는 편.
제가
리더니까.
네네.
카리스마 있나요?
넘치죠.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 식스밤 이제 곧 있으면은 중국 간다고 또 들었어요.
네, 저희가 또 중국을 가게 돼서 저희가 다음 주에 가게 됐어요.
네. 언제 가시는 거예요? 언제?
다음 주 토요일.
다음 주에.
네.
아, 그러면은 사실 이 겨울이 되면은 이 무대가 너무 춥고 해서 이게 신발 프로젝트가 잠시 쉴 수도 있는데 올해 마지막 무대일 수도 있어요. 식스밤. 좀 어때요, 한비씨? <laughs> 집중하라고. 집중하라고.
아, 감사해요.
똑바로 안 해? 네, 한비씨. 좀 어때요? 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올해 마지막이에요.
아쉬워요.
그런
영혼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자세히 들어보세요. 유청 씨 어떠세요?
아, 너무 아쉽고 일단 지금 항상 이렇게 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너무 감사드리거든요.
네.
근데 중국 가면 또 못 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약간 한국에서 있을 때 분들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유청이 어머님 오셨어요, 여기에.
이제 어머니 어디 계시죠?
제가 자꾸 눈이 마주쳐서 엄마 부끄러움을 많이 타셔서.
아니, 그러면은 사실 여기 이제 정말 어떻게 보면 좀 잘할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무대가 정말 큰 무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무대 함께 해주신 건데, 저기 어머니께서 고개를 숙이고 계세요. 어디 옆에 박으셨나요? 어머니 고개를 못 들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어머니께서 울고 계세요. 어머니 유청 씨가 중국 건강하게 잘 갔다 오겠다고 엄마한테 음성편지 한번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후배입니다. 네.
엄마 항상 네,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하고 올게요. 사랑해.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네. 크게 웃으시네요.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갔다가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중국 활동 다 좋다. 다 좋다. 뭐, 식스밤 잘 나가면 좋지. 자, 그런데 그래도 한국에서 다음 앨범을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다음 앨범 혹시 지금 준비가 되고 있나요?
네, 지금 거의 녹음도 다 끝났고 안무도 다 해서 저희가 완벽히 준비를 거의 다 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이 아무래도 신발 마지막 그 중국 가기 전에 마지막 무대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오늘 동대문 여기 신발 콘서트에서 처음으로 저희 다음 앨범 노래를 선보일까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준비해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의상은 일단 쫄쫄이를 입고, 일단 쫄쫄이로?
일단은 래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진,
아, 근데 오늘은 저희가 새 의상이에요.
아, 그래요?
네.
네, 새로 구입했습니다.
저희가 구입했어요. 근데 협찬이 떨어졌다고.
아, 그래? 아, 어쩐지 보통 사면은 여기에 뭐 이게 뭐 붙어있거든요? 아, 이렇게 없더라고. 어디서 사셨어요?
네, 인터넷 쇼핑몰에서 저희가 구입했어요. 인터넷에 저희 식스밤 쳐보니까 너무 안쓰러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협찬 끝났다고.
밀리오레 샀다고. 어디서 사셨어요?
네,
밀리오레에서 네, 여기 3층에 가보시면은 정말 큰 매장이 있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모자도 중간중간 느끼셨겠지만 중간중간에 모자를 계속 바꿔 쓰고 나왔어요. 네, 느껴지시죠? 네, 밀리오레에서 또 모자도 따뜻하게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지는 곡 한 곡 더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곡을 준비하셨죠?
네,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곡은 시스타의 So Cool 준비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원한, 아, 이거 추운데. 자, 여러분들 마음을 따뜻하게 녹일 노래, So Cool 함께 감상하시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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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어떠셨어요? 저희 즐거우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하나 더해요? 두 곡 남았으니까 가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새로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한번 다시 인사드릴까요?
네네.
네, 저희는 신인 걸그룹 식스밤이고요. Right now, 식스밤! 안녕하세요, 식스밤입니다. 네, 아까보다 조금 사람이 더 많아졌어요.
네네.
그쵸? 네. 저희 이번 주 토요일 날 중국 가서 한 달, 아니 두 달? 두 달 정도 못 와요, 여러분. 아쉽죠? <laughs> 네, 그때까지 꼭 기다려주시고요. 저희가 신발 콘서트를 위해서 오늘 조금 저희가 특별한 곡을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좀 약간 다른 분위기를 준비해봤어요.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 아세요? 네. 네. 식스밤 버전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네, 많이 가지 마시고 지켜봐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또 이어지는 무대 식스밤이 쫄쫄이를 입고 여자친구의 무대 와 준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뭐라고요? 남성분들 기대되시죠? 여성분들 기대되시죠? 좋습니다. 식스밤에 이어지는 무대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 준비했다고 합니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 식스밤의 마지막 곡 듣고 왔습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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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자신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앵콜 외칠 때 손은 들지 마세요. 이게 운동권 같으니까. 네, 좋습니다. 식스밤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놨는데, 이제 마지막 곡, 사실 그 곡을 어차피 공개한 적이 없었잖아요.
네네.
네.
지금 첫 공개예요, 오늘.
네, 맞습니다. 이거 또 공개한다고 해서 또 계속 그 무대를 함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또 중간에 또 중국을 가셔야 되기 때문에. 자, 얘기 좀 분께 전달하는 시간 좀 갖도록 할게요. 네, 간절히 원하시는 분들 뭐 손을 들어주시고, 아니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힘드니까. 손을 들으시 막 이렇게 해주시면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저희 타이틀곡 이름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없으세요? 뭐예요? 감사합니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태프분이 맞춰주셨고요. 자, 두 번째 문제, 이청씨.
저희 대표 의상 혹시 뭔지 아세요?
와!
정답! 네. 순간 저희 대표님 성함이 뭔지 알아서 이럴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네, 저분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인씨, 세 번째 문제를 내면서 당황하고 있어. 네, 괜찮습니다. 뒤에 한비 씨는 표정이 더 안 좋고 있으니까 준비해 주시고요. 다인씨, 다음 문제!
저는 문제를 안 내고 제가 아까 무대를 하면서 계속 봤는데 저희한테 엄지를 계속 올려주셨던 분이 계세요.
네. 좋아요를 눌러주셨구나.
네, 그래서 저분한테 드리려고.
네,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CD를 전달하는 시간까지 가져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비 씨, 알았어. 너 왜, 아무리 그래도 끼로감이 너무 지금. 아닌가? 자, 아무튼, 한비 씨도 뭐 문제 내실래요? 아니면 그냥 뭐 드릴 분이 있나요?
저희 이름 아시는 분?
저희 이름. 자, 정답! 식스밤. 아, 진짜 한비 답답하다, 진짜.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한비 씨는 괜찮습니다. 막내니까요. 자, 그러면, 또 저한테도 한 장이 있습니다. 또, 한 장. 제 이름을 아시는 분? 내 이름은 뭐? 죄송합니다. 네, 모르셔도 돼요. 뭐라고요? 개똥이요? 정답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개똥이의 바운스 바운스. 네, 경기방송의 개똥이의 바운스 바운스 많이 2시부터 4시까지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무대 남겨놨는데, 아유, 한비 혼자서 자기 혼자 이렇게 잘 나오려고. 알겠습니다. 자, 농담이고요. 자, 마지막 무대 띄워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곡은 내년 2월 정도에 정식으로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께 처음 선보여드리는 무대니까 많이 또 함께 해주시고, 우리 또 앞에서 또 카메라로 이렇게 섬겨주시는 우리 또 형제님들 잘 찍어서, 네, 멀리 퍼뜨려서 강제로 중국에서 야 와야 돼, 큰일 났어, 터졌어. 요 정도로 좀 잘 찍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스밤의 마지막 무대였고요. 마지막 무대에 이어지니까 함께해 주시고요. 저는 내일 2시부터 4시까지 FM 99.9MHz 경기방송 장백신의 바운스 바운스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DC 등등등등 장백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맨 처음 들려드린 곡이 저희 이번 노래 타이틀곡 Step to Me고요. 저희 식스밤 많이 사랑해주시고 지금 들려드릴 곡은 내년에 저희가 선보일 10년만 베이비, 10년만 기다려 라는 곡입니다.
기다려 라는 곡입니다.
보여드릴게요. 다 같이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식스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식스밤. 네, 한비씨 들어가기 전에 그거 한번 혼나야겠어. 한번 라이브로 혼나야겠어. 한비씨 큐!
혼나야겠어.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모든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늦은 시간까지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
박수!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 무대를 장식해준 또 식스밤의 무대였습니다. 식스밤 순서대로 서주시고요. 무슨 진이? 아, 죄송합니다. 소아씨. 네, 소아씨부터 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식스밤의 리더 소아입니다.
네, 소아씨. 네, 소아 다음에 어린 분, 이제 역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홍규씨, 소개해주세요. 네. 모셨는데, 오늘 마지막 무대를 장식해 주실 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직장의 선배님 네 분을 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무대! 요즘 가장 핫한 걸 그룹! Step to me, baby. 식스밤의 무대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식스밤입니다. 네, 저희 타이틀곡 Step to Me 들려드릴게요.
잘 모르겠지만. 네. 자, 일단은 우리 여기 계신 분께 정식으로 인사해 주세요. 큐!
Right now, 식스밤! 안녕하세요, 식스밤입니다.
네, 식스밤 가장 어린 순서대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분씩.